지금부터 충남대학교 국가안보융합학부 국토안보학전공 수시 모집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정예 육군 장교를 양성하는 충남대학교 국가안보융합학부 국토안보학 전공은 전국 최초이자 유일의 국립대학교 군사학 특성화학과로서 육군본부 협약에 의해 개설되었습니다. 국토안보학 전공은 군 가산복무지원금 지급 대상자 선발시험간 전국에서 단일학과 최상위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으며 충남대학교 알오티씨 선발 시에도 단일학과 최상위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군 가산복무지원금 지급 대상자로 선발될 시 재학 중 사 년간 등록금 전액을 육군본부로부터 지원받으며 이는 국립대학교만의 장학 혜택과 국가장학금의 중복 수혜가 가능합니다. 또한 국토안보학 전공은 자유롭고 창의적인 대학생활 속에서 학생 역량 강화 사업으로 학생들의 자기개발 지원비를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국토안보학 전공의 입시 전형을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인원의 경우 국토안보교과 전형에서 남자 구 명, 여자 이 명을, 학생부 종합전형 일 서류 전형에서는 성별 구분 없이 삼 명을, 학생부 종합전형 이 국가안보융합인재전형에서는 남자 십 명, 여자 이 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국토안보교과 전형입니다. 일 단계 평가에서는 학교생활기록부 교과 성적을 백 퍼센트로 하여 오 배수를 선발합니다. 이 단계 평가에서는 학교생활기록부 교과 성적을 칠십일 점 사 퍼센트, 면접고사를 십사 점 삼 퍼센트, 체력평가를 십사 점 삼 퍼센트 반영합니다. 교과 전형의 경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영어, 탐구 두 과목 평균 합산 십일 등급 이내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일 서류 전형에서는 일괄평가로 학교생활기록부를 백 퍼센트 반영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이 국가안보융합인재전형입니다. 일 단계 평가에서는 학교생활기록부 서류 내용을 백 퍼센트로 하여 이 배수를 선발합니다. 이 단계 평가에서는 학교생활기록부 서류 내용을 오십칠 점 일 퍼센트, 면접고사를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체력평가를 십사 점 삼 퍼센트 반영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충남대학교 입학본부 수시모집요강 오십팔 페이지부터 육십칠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기재되지 않은 문의사항은 화면의 연락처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남대학교 국가안보융합학부 국토안보학 전공이 수험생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입시를 기원합니다.